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12월 2일입니다. 네, 수요일이고요. 어저께는 날이 완전 봄날씨였는데 오늘은 어제 비하면 기온이 조금 떨어진 것 같습니다. 네, 햇살도 없고 바람도 매우 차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집에 오늘 있는 집에 들러놓은 아이들을 하나하나 인사를 이제 시킬 기라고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염자가 꽃이 피었습니다. 엄마가 분홍색이라고 했는데 저희 집에 와서 피고 보니 흰색이었습니다. 네, 다 피지는 않았고요. 핀 거도 있고 몽오리도 있습니다. 예, 색깔은 흰색이고요. 엄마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분홍색이라 했는데 저희 집에 와서 피는 거 보니까 흰색이네요. 네. 날이 좋아서 저희 창가에 창문을 열어 놔두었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 지금 집에 들어온 아이들인데 여기는 저희 안방입니다. 안방에 지금 있는 아이들을 만손초도 있고요. 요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요 아이도 얻어온 아이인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저는. 콩란도 2,000원 주고 사가지고 지금 번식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꽃 몽우리가 지금 많이 피었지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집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스킨다버스, 예, 여기도 창문이 있습니다. 여기도 창가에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네, 장미 허브 스킨다버스랑 네, 염자 있고요. 서운각도 있습니다. 서운각, 예, 서운각은 여기다 세워놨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저희 안방입니다. 예, 진주 목걸이 이 아이가 엄마입니다. 엄마인데 지금 날이 굉장히 많이 추워서 안에다 들러놨고요. 나비난, 네, 나비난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신 데가 저희 집입니다. 네, 저희 안방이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거실로 이제 가면은, 네, 여기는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이고요. 엊그저께 가발선인장 개발선인장 <clears throat> 꽃 핀 게 많이 졌지요. 요 아이가 지금 11년 됐는데 꽃을 한 번도 못 본 염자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아이들이 있고요. 또 요 창문 너머로 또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스킨다브스랑 선인장이랑 만손초 꽃몽오리가 많이 맺혔지요. 네, 꽃몽오리가 많이 맺혔는데 보라색 꽃이 피다가 추워서 그런가 졌습니다. 나비난입니다. 나비난이고요. 염자에다가 콩란을 숨겨 보았습니다. 콩란이 번식을 너무 잘해가지고 지금 숨길 데가 없어서 여기도 꽂아놓고 저기도 꽂아놓고 지금 그래 보았습니다. 여기도 지금 진주 목걸이를 하나 꽂아 넣어 보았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꽃몽오리는 맺히지 않았지요. 예, 요게 저희 거실이고요. 이제 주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방에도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네, 주방이고요. 여기 저희 주방에 있는 아이들, 네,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우리 미소, 네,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는 또 이렇게 추워서, 날이 추워서 안에다 다 들러놨거든요. 이렇게 갑니다. 네, 우주목도 있고요. <clears throat> 선인장, 요거는 제가 여름에 꽃꽂이를 해놓은 건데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미니 염자, 진주 목걸이 3일 전에 제가 꽃꽂이를 해가지고 지금 열어 놨는데 자리를 잡는 것 같습니다. 네, 만손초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요거 또 있고요. 요거는 투톤의 나비난, 네, 이렇게 지금 있고요. 이 아이도 지금 <clears throat> 콩란인데 콩란을 지금 이쁘게 한번 키워볼게라고 이 깊은 데다가 숨겨 놨는데 지금 한 2달 정도 되었습니다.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 나비난 아이입니다. 네, 요게 저희 안방, 거실 그리고 주방에 있는 아이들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오늘 인사를 다 시켰습니다. 여러분들, 저 위에도 있지요. 네, 오셔서 많이들 구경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구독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